네, 언론에 나오지 않는 특별한 마감시황 어, 십일월 오일자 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 제가 음성만을 어, 녹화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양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금요일 전반적으로 어, 일단 먼저 시황판부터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 오늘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현재 빠지고 있고, 어, 일본은 일 점 육 퍼센트가 지금 하락 마감을 했거든요. 어, 일본은 육 점 육삼 요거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금요일날 제가 알기로는 플러스 이 점 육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은 마이너스 일 점 육삼 퍼센트로 어, 마감이 됐습니다. 자, 환율은 오늘 천백이십삼 원 팔십칠 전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천백이십 원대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환율에 대한 지표가 어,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큰 변화가 없는 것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처럼 만에 이제 십 년물과 삼십 년물이 어, 보합권 움직임을 좀 나타냈는데 약보합권, 그래서 영 점 일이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영팔 퍼센트 소폭, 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시장의 전반적인 특징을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대부분 종목군들이 조정 양상이 좀 크게 나타났습니다. 어, 전체를 같이 한번 보시면, 어, 하락 종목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십이 개, 어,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백사십육 개로, 어, 전반적인 조정이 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코스피 월봉 잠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한번 같이 보시면 지금 현재 꾸준한 박스권을 좀 보였던 자리, 그 자리 자체에 다시 한번 더 내려오면서 그 자리가 강한 지지로 좀 형성이 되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기술적 반등 자체가 지금까지는 이루어졌고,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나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꺼져버릴 것이냐, 어, 거기에 대한 갈림길인데, 어, 조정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불가피하게라도 조금 그렇게 우리가 지금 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다. 어, 전혀 없다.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에 대한 반등도 마찬가지로 금일 일단 반등이 이루어졌는데 결국에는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장에서 마감하고 난 다음에 말씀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양시장이 파동상 단기 고점 영역까지 맥시멈 포인트까지 찍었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오늘 조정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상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일도 또다시 한 번 더 개별주 장세가 연출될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보는데, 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추격 매수는, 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을 이렇게 흔들었던 요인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미국 중간선거가 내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일월 이일에서 팔일 사이에 화요일날 진행을 하게 되는데, 내일 이제 중간선거인데요. 어, 요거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언론에서 계속 뭐 트럼프에 대한 정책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것인가, 막 거기에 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민주당이 승리를 했을 경우에 트럼프가 받을 타격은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요. 자, 거기에 불안하게 흔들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 그거는 포커스를 거기에 맞추면 안 돼. 그거는 이천팔 년도에 오바마가 재선에 성공을 했는데 이천팔 년 그때 중간선거 때 공화당이 대승을 했습니다. 오바마는 민주당이잖아요. 하지만 걔는 재선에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그냥 트럼프 파가 있고요. 그리고 공화당 파가 있고 민주당 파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그 공화당과 민주당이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은 어 이번 재선 선거, 그 중간선거로 해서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을 몰아내고 트럼프가 본인의 사람들로 공화당을 채우고 있는 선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다시 한 번 더 언론이 지금 흔들게 하는 거거든요. 트럼프가 지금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민주당이 대승을 못 해버리잖아요. 오히려 트럼프가 이긴 거예요. 구도 자체가 지금 어떻게 짜있냐면 트럼프 대 반 트럼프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공화당이 이기는 것을 원치 않아요. 얘도 트럼프는 본인이 찝은 사람들 하원에서 이번에 당선되기를 원해서 지금 지지유세도 그쪽으로 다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당선이 된다면 결국에는 어, 재선거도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유지를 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제가 판단할 때는 중간선거로 인해서 정책이 바뀌거나 또는 시장이 갑작스럽게 불확실성이 높아지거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확률이 떨어진다. 어, 지금 나와 있는 글로벌 불확실성 자체가 어, 전체 악재는 다 노출되어 있다. 어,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어, 그리고 두 번째, 전일 큰 폭의 상승 이후에 지금 전반적인 조정 양상이 좀 나타났는데, 전일 일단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조정 양상이 들어왔거든요. 역사적인 상승이 이루어졌어요, 금요일날. 그래서 그에 따른 건전한 조정이다, 그렇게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조금 지금 또 짚어봐야 되는 것이 바로 이 개인 투자 심리에 대한 부분인데, 금일 같은 경우에도 개인들의 매수세로 장이 올랐거든요. 투신권이 백이십억을 샀는데 이걸로 올랐다고 보기 힘들어요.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전 시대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들이 항상 소극적 매매라든지 방어적 스탠스를 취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수를 할 때도 항상 밑에 매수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개인이 사더라 주가는 안 오르죠. 하지만 요즘 위에 거 적극적인 매수를 동참을 한다는 거거든요. 적극적인 매수를 동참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지수가 개인이 사더라 오르게 됩니다. 그것은 개인에 대한 투자 심리가 상당 부분 적극적 매수세로 좀 더 바뀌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다른 한편으로 분석한다면 그만큼 주식을 접하는 나이대가 점점 점점 어, 낮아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어, 제조업 시대에 맞췄, 맞췄을 때 항상 이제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인 관점으로 좀 더 가치적인 부분에서 실제로 눈에 보이는 부분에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주식시장을 이끌었다면, 지금은 무형의 자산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시장의 트렌드적인 부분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주식을 투자를 할 때 접할 수 있는 연령대도 상당 부분 낮아졌습니다. 저 때만 하더라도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주식하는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제 주변에. 내가 첫 직장 들어갔을 때도 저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내 또래가 주식하는 사람 이십 대. 근데 최근에는 그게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죠. 개인들의 적극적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면서 이 부분 자체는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것도 있겠지만 연령대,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접하는 연령대가 상당 부분 낮아졌던 것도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어가는데 일조하고 있다. 그렇게 좀 판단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은 시장의 투기 심리가 여전히 끼어있는, 예전에는 실적으로 평가를 받았다면 최근에는 어, 기대감, 앞으로에 대한 전망, 기대감, 이런 단어들이 더욱더 어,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의 트렌드적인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자, 어, 다음 같이 한번 같이 보시면 투신 매수가 이제 조금씩 들어오면서 개별주 양상이 조금씩 나타나거든요. 투신들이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 좀 더 집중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루어지는데, 요게 제가 볼 때 한 요번 주는 계속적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유한양행 나비 효과인데 결국 오늘 유한양행이 상한가 같거든요. 항암치료제 일조 사천억짜리 어, 기술 수출이에요. 어디로? 한국 얀센, 쉽게 타이레놀 만드는 회사예요.
예? 그 회사에 지금 기술 이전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일조는 이미 됐고 이제 사천억이 다음에 잔금 납부를 받는데, 그만큼 유한양행에 대한 효과로 다른 여타의 바이오 제약주들이 반등폭이 오늘 상당히 살아있었다. 어, 그런 부분 자체를 좀 더 포커스로 맞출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오늘 셀트리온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요일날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말씀을 한번 드렸을 겁니다. 어, 똑같은 이유인데, 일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어, 실질적으로 지금 바닥권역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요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해외 판권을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셀트리온에. 그러면 이 셀트리온은 제조 및 생산하는 업체예요. 근데 지금 램시마 에스씨에 대한 제조 및 생산을 좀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요인 자체가 유럽의 허가 신청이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본다면 지금 현재는 바닥을 찍고 돌아서는 그런 주가적인 관계가 형성돼 있다라고 저는 보고, 앞에서 크게 떨어졌던 요 봉 보이십니까? 많은 거래가 터졌던 투매 자리인데 요 자리까지는 반등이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적인 매도로 보기는 어렵고, 어, 이 부분 자체가 이제 블락딜 물량이었었거든요. 그 자리 자체가 어, 꾸준히 저항은 저는 받는다고 생각 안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돌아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현대약품인데요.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도 조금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앞서서 큰 고가 권역에서 이런 상승이 있었을 때도 항암치료제 관련, 바로 중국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때 얘기가 나왔던 게 현대약품이 어, 당뇨병 치료제 어, 또는 담도암 치료제에 대한 부분 자체가 이슈화가 되었고, 그때 아슬란 공공일이라는 그 code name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담도암 치료제인데 그 부분 자체가 이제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 자체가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주가가 올랐다가 지금 최근에 많이 빠졌거든요. 여전히 지금 보면 당뇨병 치료제 신약이 유럽 임상 일 상을 진행하고 있고, 앞서 얘기했던 담도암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본다면 바닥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좀 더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요거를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그게 이제 내부 정보랑 겹쳐버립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럼 요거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종목 이제 미투온인데요. 미투온.
미투온이라는 기업이 이제 어, 온라인 게임인데 카지노 게임입니다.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주가가 어, 많이 지금 빠져 있는 과정인데, 어, 이런 기업들이 지금 현재는 사실 제가 볼 때는 한 기술적인 부분으로 한 칠천백 원대에서 원래 말아서 올라가야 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 자리에서 지금 의욕에 빠져버리면서 거래가 이제 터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더 투매에 대한 거래가 또다시 불어나면서 지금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에서 좀 더 추가적인 반등이 있을 거라고 보고, 어, 미투온이 실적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 좀 더 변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애니젠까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애니젠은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급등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오늘 뉴스가 있었는데요. 자, 임상 일상 시험이 완료됐다라는 뉴스였어요. 자, 이 뉴스를 자세히 보셔야 돼요. 자세히. 이 뉴스를 자세히 보면 아, 요 우리가 제가 얘기하는 마감 시황을 꼭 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요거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표준요법의 실패 고형암 환자 열다섯 명. 자, 제가 일상은 뭐라고 했어요? 이 열다섯 명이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상이라는 것은 표본이 작아요. 이상은 몇 명이라 했어요? 이상은 삼백 명까지 늘려야 돼요. 그래서 삼상은요? 삼상은 최소 천 명에서 삼천 명, 오천 명까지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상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일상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대부분이 통과한다. 요새는. 요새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상은 통과해요. 그만큼 표본 오차가 상당히 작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일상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상에 대한 기대감을 좀 더 늘릴 수 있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 자체가 이슈화가 되면서 오늘 크게 급등을 했는데, 지금 주가 여전히 지금 현재는 바닥권역 자리이기 때문에 저렴하거든요. 애니젠이 기술 특례 기업입니다. 기술 특례 기업은 실적 상관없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지금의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도 저는 가능하다고 판단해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퍼센트 오르고 종가가 칠 퍼센트로 빠져서 칠 퍼센트까지 종가가 형성됐는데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종목하고 오늘 시장 특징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이 미국 중간선거 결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자. 결국에는 시장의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어, 미국 지금 언론에서 계속적으로 흔들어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의 불안감을 가중시키는 거예요. 거기 흔들리면 안 돼요. 그것은 그냥 언론이 정책, 정부를 길들이기 뿐이에요. 그 미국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결국에는 민주당이 이긴다. 하지만 그 격차가 줄어들수록 트럼프가 상당히 유리하다. 그리고 지금도 트럼프는 절반 이기고 들어간 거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중간선거 재밌을 것 같고, 어, 우리나라 건전한 조정 받고 있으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너무 추격 매수에 대한 관점보다는 항상 지금 자리에서 현금 조금 들고 계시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은 뭐랄까요, 이제 어, 정해져 있는 원리 원칙 매매를 하시는 전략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